예. 오늘 읽은, 어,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 한 절씩, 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구 절에 보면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어, 그때라고 하면, 어, 지금, 음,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고, 어, 그때 옷을 맡아 있던 젊은 사울이 다메섹으로, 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다가, 아, 이제 눈이 멀어서, 어, 남의 손에 이끌려서 다메섹에 들어가서, 음, 예수님 제자에게 세례를 받고, 아, 하나님은, 어, 기독교로, 어, 개종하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돌아왔지만 스데반은, 음, 불신자들로 말미암아 배교자로, 어, 쫓겨다니고 또 믿는 자들로 들도, 어, 그렇게 환영하지 않고 그래서 고향에 가 있는데, 에, 한 십 년 정도 가 있습니다. 지금 십 년이 지나서 스데반의 일로 한 십 년이 지났다고 보면 됩니다. 그 십 년 지난 뒤에, 예, 이제 그때 스데반이 죽고 나서는 이제 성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 흩어져 버린 거죠. 음. 전국으로 흩어져 버렸는데 음. 그 중에서 이제 오늘 나오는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 이렇게 세 군데가 나옵니다. 근데 베니게는 지금 안디옥을 포함해서 이게 남쪽 해안가를 베니게를 페니키아라고 하죠. 페니키아. 그리고 거기서 이렇게 건너다 보면 지중해 가운데에 떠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키프로스 섬이 이제 구브로가 됩니다. 이 안디옥에서 서쪽으로 해변을 따라서 가면 거기에 이제 다소라고 하는 곳에 에, 사울이 에, 십 년 동안 칩거하고 있는, 음, 고향이 다, 다소가 있습니다. 바울의 고향 다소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십 년 동안 지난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어, 환난을 당해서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 이렇게 흩어져 있었는데, 이 오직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한다 그렇게 얘기해놨습니다. 음. 이 예수님이 유대인으로 왔기 때문에 유대 사람, 음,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백성에게만 예수님을 전파한다고, 어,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음, 베드로는 그 고넬료라고 하는 백부장 가이사랴에서, 어, 그 성령 세례가 먼저 일어나는 걸 보고, 어, 세례를 주게 되는 사건이 바로, 어, 십일 장 앞에까지 이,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방인에게도 세례를 주었다 하는 그런 그 일이 있은 뒤에 지금 십구 절을 이야기합니다. 음. 그러니까 유대인에게만 음. 말씀을 전했다는 얘기는, 어, 회당에서만 말씀을 전했다는 말인데, 에, 이제는 사람 수가 자꾸 늘어나니까, 안디옥에서 사람 수가 늘어나니까 어, 이제는 그 유대인에게만 전하는 게 아니라 헬라인에게도 말씀을 전합니다. 그 로마서에 보면 유대인에게만 복을, 복음을 전하는 것이 있지만 헬라인에게 그 다음에 전해야 된다. 유대인이 먼저고 헬라인이 나중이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이방인들이 해당되는 건데, 어, 이십 절에 보면 헬라인에게도 이 말씀을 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절 읽어보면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구브로는 방금 전에 얘기했지만 이름이 비슷해도 구레네는 저기 멀리 떨어져 있는 아프리카 북부 음. 리비아 있는 쪽입니다. 음. 지중해에서 배를 타고 가면 한 어, 상당히 멀리 이제 내려가게 되죠. 음. 아프리카 북부 쪽까지 가야 되니까. 음. 거기에서 온 이제 구레네 사람들은 주로 얼굴이 이제 니그로라고 음. 어, 부르는 그 흑인들이 살고 있었던데, 거기에도 이제 마찬가지로 헬라 말을 쓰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사람, 전도된 그 사람들이 이제 안디옥에 오게 되면 헬라 사람들한테도 헬라 말로 주 예수를 이제 전파하게 되는 일이 이제 안디옥에서 생깁니다. 최초의 본격적인 그 이방인 대상으로 전도한 것은 안디옥이 처음이죠. 그러니까 어, 베드로가 우연히 고넬료의 집에 가서 성령이 세례를 하나님 붓는 것을 보고 물세례를 할 수 없이 주게 된 사건은 이방인에게 전파되는 사건이지만, 이제 에, 안디옥에서 본격적으로 그 사람들에게 접근해서 이제 한 예수님을 전파하는 것은 그게 처음이었던 것이죠. 어, 이십일 절에 보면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그래서 이제 명실공히 공동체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예루살렘 교회가 아니고 안디옥 교회가 처음 태동하는 이제 그런 사건이 생기게 된 거죠.
음.
그 어, 이십이 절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본교회가 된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는 본교회가 되고 음. 어, 안디옥 교회는 이제 지교회가 된 거예요. 그래서 바나바를 이제 파송을 합니다. 음. 안디옥으로. 그래서 아, 사람이 많다면서 그러면 너들 스스로 안 되겠네. 그러면 우리가 교역자를 보낼게. 그리고 이제 바나바를 보냅니다. 이 바나바는 그 제일 처음에 밭 전재산을 팔아가지고 사도들 발 앞에 뒀던 사람이죠.
그래서 이제 뒤에 읽어보면 나오지만 이 바나바는 이 사울이 예수 믿는다고 할 때 예루살렘 그 사도들, 교인들이 전부 거부했던 때에 이 바나바가 사울을 변호합니다. 이 사람은 어, 하나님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믿게 됐고 어, 우리에게는 꼭 필요한 사람이다라고 얘기해서 어, 이제 그 믿는 사람들의 그 승낙을 얻어서 어, 동료가 된 겁니다. 사실 바나바는 전 재산을 내놨기 때문에 에, 누구 세상적으로도 힘을 쓸 수 있지만 에, 그 끄리낌이 없는 분이죠. 음. 교인으로서. 그리고 어, 처음부터 어, 갈릴리 고기잡이로서 제자가 된 게 아니라 어, 바나바는 당당하게 예수 어, 어, 사도들에 의해서 음, 사도들 앞에서 자진해서 교인이 자진 출석 교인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그 영향력이 있어서 어, 바나바 말을 잘 듣고 많은 사람이 사, 사도들 외에는 바나바가 상당히 영향력이 있었던 사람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바울하고도 이제 일 차 전도 여행을 같이 가게 되고 조카 어, 마가도 같이 그 동역하는데 협조하게 되는 바나바, 바나가 전적으로 교회에 매달렸던 어, 그런 사람들이 이, 아니, 아니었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고린도 전서에도 보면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했는데 사도들은 예루살렘에서 그대로 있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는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전국에 흩어지고 도마는 이제 인도까지 오고요. 지금 아르메니아에는 그 예수님 동생 음, 어, 누구죠?
요세.
아, 예수님 동생이 예수님을 아, 저, 저, 저 베드로 동생 어, 베드로를 전도하였던 어, 안드레, 안드레가 아르메니아로 이제 가서 전도하게 되고 도마는 어, 인도로 와서 전도하고 어, 한국에도 흔적을 남겨놓고 가시, 갔는 게 도마입니다. 그래서 열두 사도들이 다 흩어져서 전파하긴 하지만 지금 여기서는 이제 바나바가 파송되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그 바나바가 딱 가서 교회가 이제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아, 너무 가, 가슴이 뛰는 거예요. 그, 그 하나님의 은혜 받는 것을 보고. 그래서 사람들한테 얘기를 합니다.
주님과 함께 꼭 같이 있고 마음을 단단히 먹어라. 다른 사람이 누가 뭐라 해도 어, 개념하지 말고 어, 하나님하고 꼭 붙어 있으라. 이렇게 이제 격려를 합니다. 그런데 아무나 그렇게 하면 그 듣는 것이 아니라 바나바는 어, 어떤 사람이라고 해요? 이십사 절에 보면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바나바는 보통 사람이 아니고 아주 착한 사람이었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고 믿음 충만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런 사람이 말하니까 사람들이 감동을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리는 말에 채찍질을 가하는 거나 마찬가지로 교회에 나와가지고 이제 은혜를 받고 있는데 바나바가 와서 한 말씀 하니까 힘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더 전도가 돼서 수가 늘어나게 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래, 그래, 그래서 이제 아주 초대교회로서, 초대교회의 교회로서 아주 명실공히 우리의 모범이 된 거죠. 근데 바나바가 힘들어요. 음. 이, 그런데 생각나는 게 있어요. 바나바가. 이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일일이 이제 이렇게 훈계하고 이제 설교하고 가르치고 이렇게 하는 게 힘드니까 음. 생각나는 게 있는데 바로 그, 어, 바울이 생각이 났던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음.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예루살렘보다는 훨씬 가까우니까 음. 이제 거기 바, 이제 사울을 찾으러 다소로 갑니다. 음. 가가지고 사울 참, 어, 감동 받았는데 음. 지금 뭐 하고 있는가? 음. 그리고 이제 찾아봤더니 그냥, 어, 앉아가지고 계속 성경 공부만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됐다. 그래서 이제 사울을 이제 모시, 모시고 오는 거죠. 음. 초빙해서 이제 옵니다. 이십육 절에 음. 만남에 안디옥으로 와서 음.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다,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 이제 초대교회의 그 형성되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그 안디옥에 가서 찾아가지고 만나고 나니까 기뻤죠. 뭐 그냥 바울이라는 이름만 가지고 그 다소에 가가지고 그 지금 현재는 거의 못 찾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어 서울에 가서 김서방을 찾으러 가는 용감한 사람도 있었던 것이 같아요. 그래서 다소도 큰 동네고 안디옥은 더 큰 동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 안디옥으로 데리고 와서 둘이서 이제 그 많아진 그 교인들을 가르치고, 어, 여기는 가르쳤다 그러지만 음, 사실은 설교하고 이제 그렇게 했던 거죠. 이 일 년 동안 동-, 공동 사역을 합니다. 그리고 그 그 제자들, disciple들, 그, 어, 성도들이 이제 부를 때는 disciple이라고 어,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지만 이 일반적으로 그리스도인, 어, 그 다음에 기, 그러니까 기독교인이죠. 어, 크리스찬, 음, 예수교인, 성도, 예수님의 제자 이렇게 불렀던, 그러니까 처음으로 교회가 생겼고 어, 기독교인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게 됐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칠 절에 보면 그때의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어, 이 선, 선지자는 마지막 선지자가 어, 요, 요한이라고, 세례 요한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선지자의 마지막 선지자가 예, 세례 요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긴 또 선지자가 나오고 뒤에 아까도 제가 저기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팔 절을 읽었습니다만은 그 선지자가 계속 있었던 거예요. 근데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오는 음, 메시아의 오심을 전파한 선, 예언한 선지자는 요한이 마지막이라는 거고, 어, 이 선지자들은 늘 그 예수님이 계셨을 때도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 기독교로 개종을 했지만 백 퍼센트 기독교, 그러니까 바울교, 사실은 우리가 바울의 신학에 의해서 이제 기독교가 형성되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바울이 그 신학을 정착을 함으로써 예수교가 탄생하게 되는데, 어, 이때 당시는 아직도 어, 이제 그 선지자들이 활동을 하고 있죠. 지금은 선지자들이 필요 없는 게 예수님이 보혜사를 보냈기 때문에 예언자들이 이, 그 설교하는 자가 예언하는 것이고 설교하는 것이고 성견자가 되는 것이고 선지자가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선지자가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때는 아직도 선지자가 있었고 활동을 하고 있었던 건데, 그게 이제 그, 그 사람이 흉년이 들 거다. 이 사람이 왜 예루살렘에 사는 선지자가 안디옥까지 와서 그랬을까 생각을 해보면, 지금 예루살렘은 구도시입니다. 이제 오래된 도시이고 안디옥은 신도시입니다. 그 활동은 언제나 어, 신도시에서 많이 일어나게 되죠. 그, 그래서 부흥이 일어나고 음, 이런 그 서울의 분단과 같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선지자들도 거기 와서 한 말씀씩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 그 그런 그 선지자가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있었는데 이십팔 절 한번 읽어볼게요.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그 아가보가 이제 예언한 얘기를 하는데 천하에 흉년이 들리라. 그런데 이 흉년을 예언한 요셉 같은 경우에 요셉이 아니라 바로가 꿈을 꾼 것을 요셉이 해석했는 이야기가 나오죠. 이 우리는 태평성대에서 어, 흉년이 든다고 얘기하면 재수 없다고 얘기하고 죽는다고 하면 기분 나쁜 얘기를 왜 자꾸 하냐고 하지만 선지자는 언제나 죽음, 어, 니는 어떻게 죽을 것이다. 죽음이 언제 이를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도 천하에 흉년이 들기라 할 때는 예루살렘만 흉년이 드는 게 아니라 전 세계가 다 흉년이 듭니다. 그 얘기를 왜 안디옥에 와서 했을까요? 안디옥 사람은 그거 들었지만 다른 사람은 그게 들리지 않았던 거죠. 근데 에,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흉년을 견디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선지자가 얘기하면 기독교인은 그걸 듣거든요. 설교를 듣고 그것을 감동받고 변화를 일으키는 게 기독교인이지 무슨 뭐 나한테 일어난 일 아니면 괜찮다, 또 그러면 어 그건 그냥 미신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일이 언제 이제 흉년이 드냐면 우리는 흉, 흉년은 반드시 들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볼 때 우리는 그거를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있을 때 오면 그건 기적이 되는 거고 하나님의 역사로 말하고는 있지만 사실은 그게 음, 그 예언자들의 예언 속에서 어, 이 말을 할 때는 그것이 특별하다기보다 준비해야 된다는 말씀으로 들려야 됩니다. 준비하라는 말씀으로 들리게 되는데 그 흉년이 언제 들었냐면 글라우디오 때라고 했는데 이 글라우디오가 로마 황제를 얘기하고 있는데 어, 역사적으로 보면 그게가 로마의 사 대째 왕인데 사, 에이디 사십일 년에서 오십사 년 어, 재직했던 황제인데 그 유대인을 추방령을 내렸던 겁니다. 유대인을 추, 로마에서 추방을 추방령을 내림으로써 브리스길라가 브리스길라가 쫓겨와서 이제 바울의 제자가 되는 이야기가 이제 이, 이 사도행전 뒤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 디베랴 바다의 이름을 붙었던 황제 티베리우스의 조카가 됩니다. 그러니까 황제를 조카가 이제 이어받았다는 거죠. 그리고 헤롯 아그리파와 아주 음. 친했던 사람이다. 이제 요렇게만 이제 성경에서 찾아낼 수 있었던 거죠.
어, 그런 그때 이제 흉년이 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고 지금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모든 이야기를 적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역사를 기록한 것이 성경이기 때문에 오늘 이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는 용어가 정립이 안 돼서 이렇게 말했지만 사실은 헌금이죠. 헌금을 이제 구제 헌금을 모아가지고 이제 에, 지교회에서 본교회를 도와줍니다. 우리가 보통 지교회라고 하면 본교회에서 재정도 나가고 교역자도 나가고 또 이제 그 말씀도 나가고 또 행정적인 지시나 교회 방침도 내려가고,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그 재정이 위로 올라옵니다. 물론 이제 활발한 이제 위성 도시, 어, 활발한 지방 도시이기 때문에 그런 일도 있을 수 있지만, 어, 그것보다도 이제 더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어, 우리가 어려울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하는 거죠. 그 오히려 힘, 그 어려울 때 힘을 더 냅니다. 구세군 그 자선 낭비에다 돈을 넣는 사람은 특별히 이름을 내기 위해서 어, 익명으로 넣는 음, 돈 많은 사람들이 있기도 하지만, 어, 대부분은 가난한 사람들이 이 폐지 팔아서 넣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넣고요. 실제로 우리 이 대구 동부교회 같은 경우에는 그 아이엠에프 때 헌금이 더 많이 거쳐지는 것을 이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어, 어떤 시골 교회의 버스가 수련회를 가다가 굴러서 전원 다 죽은 사건이 있었는데, 많은 사람이 저 교회는 이제 문 닫게 되었다라고 생각했지만 그 일 이후에 훨씬 더 어, 교회가 팽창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 기독교인은 어, 좋은 조건에서 잘 자라는 교회가 아니라 악조건에서 어, 고난을 먹고 자라는 교회, 또 어, 핍박을 먹고 자라는 게 기독교의 교회가 아닌가, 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코 어려움 없이는 하나님 나라가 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어, 우리는 성경 속에서 알 수 있게 됩니다. 어, 삼십 절 마지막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이제 바나바와 어, 사울이 어, 일 년 동안 음, 교역자로, 사역자로 어, 안디옥 교회를 근무하고 있다가 이제 어, 본교회가 어렵다고 하니, 본교회가 어려운 게 아니라 안디옥 교회도 어렵죠. 다 똑같이 흉년이 들었는데, 그러나 안디옥 교회는 해변가에 있는 음, 그 무역, 무역항이었고, 어, 그래도 어, 여기 이, 음, 예루살렘은 오래된 고도지만은 어, 그래도 그, 그렇게 활발하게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 그 안디옥 교회에서 재정을 가지고 어, 다, 대표 교역자가 둘이서 이제 그렇게 헌금을 들고 가가지고 장로들에게, 장로가 이제 재정을 치리하고 이제 교회를 살리고, 교회는 장로들이 책임을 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장로에게 갖다 줘서 교회가 어렵지 않게, 사도들이 힘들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고 갖다 주고, 이 본교회가 무너지면 우리 다 무너집니다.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고 갖다 주는 이 사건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예루살렘 본교회와 안디옥의 지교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만은, 어, 이런 교회가 형성되면서 어, 지금도 큰 교회는 작은 교회를 개척하면 그렇게 관리하고 또 키워가고 있습니다. 어, 아무쪼록 어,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지금도 어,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어, 하는데 그게 잘 이루어지도록 우리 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예.
어, 감사합니다.
예.